파란색.
우리도 빨간색이에요.
어. 우리 파 우리는 파란색, 여기 빨간색.
큰일 났, 어, 야, 야, 우리 또 해갖고 좀 막, 뭐, 합쳐야 된다.
한 걸, 걸 하면 좋을 것 같은데.
합치고 우리가 찾지 뭐.
개.
개.
개 합, 합치.
얘, 얘, 얘 뺄까요?
어야 되지.
일단 개는 위험하니까.
어,
음. 은함 잡아보자 우리도.
개 개를 가나 나 같은 모 모로 보냈다.
어 뭐야?
뭔데? 이거 뭔데? 얘 뭔데?
윷, 윷.
유시가 한 번 더 올리면 돼. 기다리면 되잖아 이거.
아, 그렇지.
할 수 있어 할 수 있어.
오케이.
개 우리 한 번 한 개 올리고 어 일단 올리고
개 주면 안 되지. 준아야,
도,
기다리지 뭐.
또 빼고 다
도,
또 또 도 도 도
해라. 니들도 괜찮으니까 또 빼고 해라.
뒷도 아니면 도.
도 도 도
에이, 설마 나오겠어요?
그래.
도 도 도 도 도 도.
개, 개나 걸이나 개.
아 끝났다.
유시다.
아 끝났네.
엿이다, 엿.
깔끔하다.
아 맞아.
어.
끝났네.
아, 그니까 여기.
도, 윷.
도, 윷, 윷.
봐라, 얘네들 잘 갔네.
한 번 더.
도, 개, 걸, 윷,
이번에 도,
응.
도, 개, 걸. 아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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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윷, 걸 해도 돼.
걸.
걸, 어, 그러면은 도개, 걸, 도개, 걸, 윷, 얘 잡을 수 있어.
어.
아니 아니 아니야.
오 맞네? 오.
어, 아니야, 맞.
여기 가면 여기로 가야 돼.
아
그래.
아, 아!
도개 걸 윷 도개 걸 이렇게 안
아니야, 왜 걸로 가요?
맞아, 맞아.
되나요?
일로
도개, 걸,
어, 어,
가야지.
안 돼?
마, 맞아. 그렇게 돼. 그거 돼, 돼, 돼.
아,
되죠?
응.
그, 된대.
그러니까 도개 걸 윷 도개 걸 하면 잡을 수 있잖아.
도개, 걸, 윷 쓰고 거개, 걸 하면 되지. 그래. 예!
그거 왜 가르쳐줘요?
아, 였으면 졌는데 뭐.
그거 왜 가르쳐줘요? 아,
어차피
그러니까
몰랐어요.
적을 그래, 욕심에 비우면 된다.
욕심 비우면 잘 돼.
아, 준아야, 우리 다 어쨌어?
아이고, 잘 됐네.
우리 뭐 전재산 날아갔어요.
저희 아까 저희도 아까
맞아. 복수다.
아, 야, 해.
복수다.
누구, 내가?
뭐죠, 뭐.
요시야.
원래 찍을 때는 안 나와 이게.
도! 와, 도 나오기 진짜 힘든데.
그니까 도 도가 나왔네.
와, 귀한 도다, 이거.
도가 그냥.
도 찍자.
개, 개, 개,
도 딱 한 번만 나오면 돼, 도. 도 닦는 심정으로 나 그냥 도 한 번
개,
도 닦자.
나오면.
도 하면은
개.
도, 도 한 번만.
도 하면 무조 거의 무조건 이기고
예, 도 하면.
어.
그래.
도 못하면 무조건 지고.
무조건 지네.
응.
그래.
마음 비우자 우리.
그래. 괜찮아, 괜찮아.
도만 치면 돼요, 도.
개, 개, 개.
어째야 또 나오지?
개. 개, 개, 개.
에이 설마 설마 안
설마?
개.
나와.
자, 또 나와라.
설마, 설마. 개, 개, 개. 개!
도!
오 개다. 나이스.
아, 살았다!
이겼다.
살았다! 살았다.
백도 안 나오면 되잖아.
개. 어, 아, 뭐, 백도 나와도, 아, 안 되네.
뒤또 나와라. 아.
윷.
아이고.
이겼다!
깔끔하게 윷.
이겼다!
아!
이겼다!
아이고. 도 안 나와도 뒷도라도 나와야 돼,
도 안 나온다.
뒷도.
뒷도라도. 뒷도 나와서 안전하게 여기 가도 상관없어요.
뒷도 나와. 뒤,
내가 뒷도 하라고.
예, 뒷도 해도 되고, 개, 도 해도 되고.
뒤, 뒷도 해도 된다. 뒷도 해도 된다.
안 돼.
도만 안 나오면 되는데.
뒷도 아니면 도.
맞아, 도 안 나오면 돼.
안 돼. 도 나와야 돼.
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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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 나오면
개 걸만 안 나오면 돼. 개 걸이 안 나오면 제일 애매해요.
아씨.
돼요.
또 나와라. 알았지?
개 나와라, 개. 개
아니, 유, 유,
또!
나와라, 개.
윷걸.
걸.
걸.
아,
안녕히 가세요.
걸 됐다.
아, 왜 버리고?
끝났다 이거.
어머 뭐 뭐 보낼래? 누나 뭐 보낼래?
나야 되지 않을까?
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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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얘 뭐.
아니, 나야 되지 않을까? 개 잡을 것 같은데. 개 잘하잖아.
아, 얘, 얘 나오면 이제 그때부터는 얘를 잡을 수가 아예 없잖아요. 자의 수단 아예 없어요, 그럼 얘는. 그 걸 나오길 빌어야죠, 뭐 조상님한테.
그러면,
조상님한테 <laughs> 절로 가.
끝났다 이거.
그래 우리 이겼다 됐다 됐다.
아, 또, 또 해.
우리 개 개 어 개 나와야 돼.
개 나와야 돼 개. 어. 걸은 애매해.
도, 도 아니면 걸.
개 개 개 개 개.
또, 또, 또. 걸!
아 걸!
걸.
와! 잠깐만 일로 갈 수 있는 거 아니에요?
잘했다.
일단
아 일로 못 가.
아니야,
아,
일로.
일로 가야지.
선택되는 거 아니에요 선택?
아니야, 그,
아니야, 아니야.
무조건
어,
아,
이쪽이에요.
어 무조건 무조건 일로 가야 돼.
무조건.
어.
니 또 안 하고, 우리, 우리 또
아, 더 안
아.
안 하면 끝났다.
나오겠지.
와, 또 해야 된다. 우리 또 하나만 더.
나.
뭐, 뭐만, 또만 아무렇게나.
위험하다 이거.
가라 그냥 가라 개. 개 그냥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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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나오든 유신 나오든
뭐, 뭐, 또 아무거나, 아무거나.
그냥 집에 가라 개 개.
개, 개 걸만 안 나오면 되는데.
어, 또, 또가 나와야 돼.
개 개걸 개걸 개걸.
무조건 또 나와야 돼. 또!
어, 걸. 아, 윷, 윷.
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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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윷.
아, 윷이다, 윷. 어.
와 유시다.
잠깐만 있어.
어!
잠깐만 있어봐.
와.
유. 일단 유, 유 던지고 생각하자 일단 던지고.
또개 걸윷, 또개 걸. 뭐! 니 뭐만 나오면 야 잡는다.
뭐?
뭐 이렇게 멀리 가 너.
아 도개 걸려. 아 저걸로
뭐 어, 어 멀리 가 너.
뭐 아니 그렇게 지금 아 그럼 아 잠깐만
뭐 아니면 도.
아니야.
윷이었잖아.
야 유.
예.
또개 걸윷, 또개 걸윷 뭐 그게 힘들고 또개 걸윷
또만 하면 돼요. 또만 뭐.
예, 도 나오면 예.
맞아 맞아 맞아. 개 개 개 개.
또.
와, 개다.
아!
이겼다. 이겼어 이거. 어.
우리 이겼다.
나가 나면 이겨요.
그래 나나 할리 없지.
윷 개.
그래 아.
도개 걸류 도개.
두 개.
됐어.
니,
아,
됐다.
니 뒷도 해가
어,
나, 나, 나.
아 뒷도 해도 괜찮아요.
뒷도라도 이겨.
뒷도 해도
뒷도라도 이겨.
아 맞다. 아 뒷따라도 이기네.
괜찮다. 개.
이겼다.
이겼다.
됐다. 걸 나왔다.
아.
아우 역전당했다.
일단 1승.
이거다.
나는 말 안 할래. 난, 어, 난 나라면 저거 가는데 난 말 안 해.
뒷돈 줄 알고.
이걸로 가자.
예. 근데 걸 해가지고 넘어가면은 끝나가지고 바로 그대로 그거는 차라리 얘 얘 말
아, 어렵다. 아유 어려워라. 아 어려워라.
차라리 얘로 가요. 얘 설마 걔 도 나오겠어요?
개 잘한다 야 아들.
아, 걔 잘해도 걔
은하 걔 전문이다.
그래, 나 개 전문이지.
야가 개 전문이란다.
얘 얘 얘 얘 보낼 것 같은데.
개 전문이지.
만약 걸 만약 얘 보내면 걸
유, 맞아, 유 한 번 더잖아.
윷 한 번 더에 잡으면 한 번 더.
맞아.
음, 음, 한 번, 한 번.
아, 한 번만.
아, 한 번만 더야?
아.
윷인데 뭐 어차피 윷 가는 거잖아.
예.
아, 그럼 잡으면 한 번 더 아니야?
그다음
아, 맞네.
잡고 아 맞네.
어.
우리도 잡아, 잡혔을 때 안 했지.
어, 윷, 그 겸손해 뿌는 거야.
음.
맞네, 맞네.
그다음 걸 한 번.
그럼 한 번, 맞네. 걸 해야 되네. 잡아야지, 잡아야지.
먹으러 하노 개 하면 돼.
걸, 걸.
개.
예.
개.
예.
욕심만
어, 우리 파란색이지.
음.
개 어쩔 거야.
좀
개를 올리,
위로.
애매하긴 한데.
올려, 맞지?
어.
올려야 되나? 어떡하나? 어, 어,
알아서
아,
오빠.
하세요.
그냥 걔 할까? 새로 한 개 할까?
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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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그래, 그래, 그래.
어.
우리 개 잡고.
예.
잡히면 안 되는데.
개 잡고.
맞아.
또 개 잡고 하자.
어.
아, 아니야.
우리 걸만 안 나오면 돼요. 걸만 안 나오면.
걸, 걸로 그냥 하치 그냥 걸로 해.
걸만 넣으면 되나?
걸만 안 나오면 돼요.
걸로 해.
뭐든 다 도니까.
개, 개, 개야, 개야.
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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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.
어.
낙.
어, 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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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, 안녕, 안녕히 가세요.
야, 네가 좀 잡았어야지. 네가 잡았어야지.
멀리 안 나갑니다.
아니 아니 한 번 더 그냥 기회.
어?
그래, 그래,
뭐?
어, 한 번 더
한번 한 번 더
왜,
예.
해, 그래.
왜?
아, 낙은 다음 사람.
아, 봐준대.
예.
그냥 넘어가는 거야.
그래. 아, 봐준다 하네 또.
안녕히 가세요. 멀리 안 나갑니다.
봐주면 죽었다.
멀리 안 나갑니다.
걸.
걸!
걸.
아
잡자.
아이고.
잡아드릴까요?
잡아야, 잡아야지. 우리 먹어줘야지. 어, 아, 올, 아, 뭐 올릴까?
뭐 올릴까 잡을까?
뭐 올릴까?
그래,
뭐.
잡자 잡자 한 번 더
잡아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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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터지자. 어. 한 번 더 기회 있는데.
그래,
어.
야, 저거 봐, 저거 봐, 준아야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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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예.
저런 거 맞지?
예.
잡으면 잡는다.
어, 근데 아까, 아까, 근데 아까 잡으면 한 번 더
빨리 해.
어.
하지 않았어? 아, 한 번 더 하나?
응, 빨리. 아니, 아니.
잡으면?
잠깐만 하나 더.
개.
아, 한 번 더.
엎어버릴까?
어, 어, 뭐로 올리자.
아, 아니 뭐 없는 게
그게 낫지 않나?
준아, 자, 준아, 알아서
나아.
엎어.
해. 빨리 해, 빨리 해.
아, 엎어, 엎어.
어, 엎어, 엎어.
엎어, 엎어.
그래, 엎어봐. 엎어봐. 우리 개또 하면 돼, 개또.
개또.
걸 걸려 걸렸 해야죠.
아니다, 아니다, 걸또다. 걸또.
아니다.
걸, 아 걸도?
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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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,
어.
걸도.
개 나와라, 개 나와라.
걸리도 좋은데.
걸또, 걸또.
개 나와라, 개 나와라.
걸!
이거, 이건 뭔데?
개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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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개, 개. 잘 됐네.
아.
자, 자, 또 따라가면 돼.
잘 됐네.
또 은하 개 한 번 더.
자, 자.
그래, 개 한 번 더 가야 개 한 번 더 가야 돼.
개, 아이고, 이거 좋은 거 아니네. 개해. 어, 개해. 개혀. 어, 개혀.
그래, 개요, 개요, 개.
어, 해, 개혀.
어.
개혀. 개. 그래, 개.
개, 개, 개. 아, 맞나?
개 맞아.
개지 않나 이거?
이거 뒤집는 거지.
그 개.
개.
자, 잡아, 잡아.
그래, 또 잡아야지, 그래.
자, 잡아.
죄송하지만 예.
그래.
그래, 또 잡아야지, 또 잡아야지.
또 해. 아, 자, 자. 자, 또, 또 해. 또 해. 또 해.
아, 도 나와도 될 것 같은데. 도!
또 해.
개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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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엎어버리자.
어, 또, 아, 무섭, 무서운데.
어, 엎어버리자. 유도 안 나오겠지 뭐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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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그래, 뭐 나오겠다. 한 번에 가자, 우리.
준아야, 이건 나올까 안 나올까?
예.
우리 한 번에 가자.
나올까 안 나올까 나와야 돼요. <laughs> 나와야 돼요.
엄마,
그러면 이거 나와야 되지.
예.
엄마 여기 나오는 것도 있어. <laughs> 여기 나와주는 것도 있어.
어, 걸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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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
와.
걸도?
이제 또 하면 되지. 자, 또
도, 도, 도.
아,
할까?
도.
싹쓸이. 자.
도 아니면 윷, 도 아니면 윷.
도, 도 잘 안,
또 하면 이거 그래. 도나
아니야,
도 아니면 윷.
유시야.
아니야. 잘 안 나와요.
뭐도 하고 싶고.
개, 개
아유.
그러면 이거 되지?
나와요, 개. 개.
예.
그래.
그래 한다.
아, 예.
자, 윷! 아, 걸!
오, 다행이다.
걸.
걸.
와, 살았다.
아, 살았나.
살았다. 내 준하해.
어떡하자.
아, 뭘 하든 애매한데요?
걸.
걸 안 나오겠다 생각하고 그냥 와볼까요?
내 주. 마음대로 해.
아.
걸 어쩌야 될까?
마음대로 해.
예.
어쩔까요?
없, 없죠, 없죠. 그냥 어, 없는 거 그냥 없는 게 낫겠다.
엎어요, 엎어.
괜찮아, 우리가 걸 나오면 잡으면 돼.
걸, 걸만 안 나오길 빌어야죠.
우리 걸 나오면 돼.
또!
걸! 나이스.
걸, 걸, 걸. 이거 뒤, 뒤집는 거라며.
어, 뒤집어, 뒤집어.
걸, 걸. 아, 아이고, 잘 먹겠습니다.
아, 죄송합니다.
아이, 그래.
아이고, 잘 먹겠습니다.
아이, 그래. 또, 또 해봐. 또! 또야!
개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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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어.
얘 안전하게 피신.
아, 그래, 그러자, 그러자,
어.
자,
그러자.
어.
멀리 가자, 그냥.
준아야.
아.
그래.
멀리 가는 게 낫다.
걸 두 번 하면 된다.
그게 낫다.
걸 두 번 해.
걸 두 번이요?
두 개 잡게. 어, 걸.
제일 신기한데요?
걸걸해.
아니다, 아니다, 안 된다.
걸걸해.
오!
걸!
걸.
걸!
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 또,
나이스!
안 된다, 안 된다.
또 걸해. 또 걸해.
아.
어, 또 걸해.
안
에이,
그걸 다 잡아, 이제.
된다.
설마.
이제 끝났어.
개, 개, 개로
어.
어,
자,
해.
설마.
걸, 걸, 얼고.
개로 해.
후!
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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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.
걸!
오!
걸이다. 아, 윷이다.
아니야, 유시다.
윷!
윷.
윷, 윷.
잘 가라, 가, 그래, 가, 가, 가.
좋아, 좋아. 한 번 더.
그냥.
아니야, 한 번 더 하잖아.
한 번 더 할 수 있어, 윷.
한 번 더.
아, 뭐, 맞네, 하,
어.
자, 윷. 한 번 더.
맞네.
한 번 더. 아, 또 하자.
아, 거기.
한 놓지 마, 놓지 마.
아,
아,
준아야,
큰일인데, 이거?
에?
놓지 마.
됐어. 이미 넣었어.
왜요?
유, 아니야, 아니.
끝났어. 너, 너.
음.
일단 윷 있어. 자,
음, 윷,
알겠어.
개를
유.
윷하고.
유스 근데 유스 어차피 놀 것밖에 없어요 어차피 할 게.
윷이면, 윷 했으면, 개 하든지 걸 하면 돼. 지금. 개나 걸 하면 잡아.
맞아, 맞아.
어차피 또 너 놓을 거
맞네.
개나 걸이나 아무거나
저밖에 없어.
맞네.
해.
아, 큰일인데?
안 된다. 아싸, 아싸다, 아싸다, 아싸다.
어, 나! 다행이다.
윷, 윷 하나 끝, 윷 하나 끝. 윷 하나.
빨리 도망가야 돼, 이거.
어, 저기 빨리 가야겠다.
어.
어.
아, 너 또 해.
도망가야 된다 지금.
또 해.
걸.
이 걸, 걸.
아, 일단 잡아. 아, 딱. 안 잡나?
두 개.
도망가야지. 아, 아, 아.
잡는 게, 아니, 도망갈? 아니, 잡자, 잡자.
잡아, 잡아.
어.
아, 아니, 아니, 아니야. 가자 우리. 아, 잠깐만.
잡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잡는 게?
가, 그래 잡고 한 번 더 하자 그러면.
어.
좋아. 잡고 한 번 더 하자.
그래, 잡아. 자, 잡아, 잡아, 잡아.
잡고 하자. 한 번 더 해야지 뭐.
그래, 그래.
잡고 유태해서 저거 저 먹지 뭐 그러면.
그래, 잡아, 잡아. 응. 그래, 잡아, 잡아. 응, 응, 응.
도에서 한번 잡고, 또, 어.
그래, 또 해갖고 또 잡아. 어,
도
그래 도, 도,
잡아.
잡고,
어, 또.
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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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.
개.
개. 아, 이제 뭐로 가면 되지 뭐.
어차피.
아, 아, 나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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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로 가자.
아, 나 얘 도망가고 싶어.
그 개로 가자. 그거 앞으로 한 칸 잘 됐네. 개로.
아, 이거 따르지 말고 가자, 이거.
아 그래?
어.
아, 그래, 그냥 하자.
이거 안, 안 따라? 그래, 그래, 그냥 아, 그래, 그래, 그래.
따르지 말자. 머리 아프다. 어.
윷 나와야 돼요.
뒷도 한번 대지.
뒷도 해야 되고 윷 해야 되고 아니면 걸 해야 되고.
또, 그, 윷, 윷, 뭐, 뭐, 뒷도 다 돼.
도개만 안 나오면 돼요. 도개만 안 나오면.
도개,
아, 조개만 나오지 마라.
도개만 안 나오면 돼요. 다 좋은데.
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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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,
아, 나, 나 뭐 하고 싶다.
개.
개,
아! 자,
개.
따라 따라가야죠.
잡으러 가.
어?
잡으러 가. 잡으러 가야 돼,
따라가야죠.
안 된다.
어차피. 어차피 잡으러 가야 돼, 우리. 너 큰 거라 때문에, 어, 큰 거 때문에 잡으러 가야 돼.
안 된다.
어? 윷!
야야, 윷하면 야, 너.
유, 그럼 또 한 번 더 하자. 한 번 더 하고.
어.
유,
망했는데요?
자, 또 해, 또, 또!
개.
개.
예.
개.
그러면은 도, 개, 걸.
얘 윷 보내고 얘 개 보내면 안 될까?
아, 그럴까?
어.
아, 뭐 뭐로 가니까. 아, 어, 좋아.
어.
좋아, 좋다, 좋다.
두 개 걸, 윷.
한 번에 유, 유 타고 도, 개.
요 갔다가 어.
아, 이까진데? 근데 가, 보내면?
어, 그 얘는 괜찮은데 얘 얘를 뭐에 얹어 버리자 그냥.
내가, 준아야, 뭐 하고 잡고 가자, 우리.
그래, 빨리 가자. 그래, 빨리 가자.
아니면,
와, 모도 나오면 딱 좋은데.
아, 지금 우리 빨간 거잖아, 그자. 그래, 뭐도 아무거나 해.
응. 뭐 뒷도 가. 괜찮아. 한 개 줄게.
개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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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으러 가자.
아, 참 가긴 가야 되는데 이거 참.
아 이게 좀 거슬린다.
개, 맞지, 맞지.
아,
잡으러 가자.
어.
자, 뒷도 한번 해보지. 뒷도 한번 하세요.
그럼 여기만까지만 와- 오면 되나? 여기 넘어야 되는 거야?
어 넘으면 일로 가고 일로 가면 일로 아,
아, 저, 어? 진짜? 아니, 저,
아니야, 아니야.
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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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요까지나
여기 그냥 도개 거의 거의 아,
어차피,
요 여기
더 있어, 더 있어.
어, 빙
아
어
도는 거야.
저까지야.
어.
어.
나 이까지인 줄 알았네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뭐노?
또.
이렇게 뭐노?
개.
개, 개, 개.
이, 얘 얘는 개야?
개.
아, 개.
어.
도개.
야, 참 멀어지네.
도, 개, 걸, 육, 뭐, 뭐 떠다 좋다.
예, 걸, 륜, 뭐. 또 뭐도예요?
모두.
뭐
아유 뭐.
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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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딴 데로 트세요.
이렇게 딱 엎으면 안 되나?
아, 그렇게 생각 엎어요 이렇게.
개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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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런 이런 개같이 해야 되나?
멀리 가지 마시고 지금 바로 가세요.
아, 이거 새거 꺼내기도 애매하고.
어, 놓, 놓을까?